안녕하십니까. 국립수목원 식물자원연구과의 박충화입니다. 제가 포스터 발표할 주제는 보존용액 처리가 자생 참두메부추의 절화 수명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식물은 외떡잎 식물 중 전 세계에 약 900여 종에 분포하는 가장 큰 속입니다. 이 중에서 북반구 온대 지역을 중심으로 한반도에는 23종이 분포하며 관상용 및 식용, 약용 자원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부추속 식물은 수선화과의 다년생 초본으로 주로 광량이 많고 건조한 평지나 경사지에서 자랍니다. 참두메 부추의 높이는 20에서 30cm 정도이며 8, 9월에 구형의 연보라빛 꽃을 피우는데 관상 가치가 뛰어나므로 정원 및 조경식물로 이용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한 다른 자생 부추속 식물보다 줄기가 엽육이 강건하고 두꺼워서 절화식물로서 가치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기존의 절화산업에서 활용되지 않았던 수선화과의 참두메 부추를 절화용 관상식물로 개발하고자 수행되었습니다. 재료 및 방법입니다. 실험의 공지 재료는 참두메 부추이며 작년 9월경에 수확하여서 5개째 반복으로 수행하였습니다. 환경 조건으로 24도씨로 유지하였고 상대 습도 43%, 9시간 일장, 평균 강도는 22.81 마이크로몰 square meter per second였습니다. 조사 항목으로 절화 수명, 수분 흡수량, 그리고 상대 생체중 변화율을 조사하였습니다. 보존 용액은 gibberellic acid 50, 70, 100mg/l, hydroxyquinoline sulfate 25, 50, 100mg/l, silver thiosulfate 0.1, 0.3, 0.5mmol, 그리고 크리셜 8ml/l, 플로라이프 10ml/l로 처리했습니다. 다음으로 실험의 결과입니다. 테이블 1은 다양한 보존 용액에 의해 영향을 받는 절화 참두메 부추의 절화 수명에 대한 보존 용액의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표시한 부분을 보시면 크리셜 절화 보존제에서 절화 수명이 가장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를 나타내는 화상 자료로서 Figure 1을 보시면 절화 참두메 부추의 노화에 대한 보존 용액의 효과를 실험 시작 8일째에 촬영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진에서도 크리셜 절화 보존제 처리를 한 절화의 상태가 다른 처리구들보다 가장 양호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각각 수분 흡수율과 상대 생체중 변화율 그래프입니다. Figure 2를 보시면 실험이 종료되는 시점에 크리셜 처리에서 가장 높게 조사되었고, 상대 생체중은 Figure 3에서 크리셜과 STS 0.1mmol 보존용액 처리가 다른 보존용액 처리보다 유의하게 높게 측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참두메 부추는 크리셜 보존용액 처리에서 다른 처리들에 비해 높은 수분 흡수율과 상대 생체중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절화수명은 크리셜 처리에서 대조구보다 평균 1.7일 이상 연장되었습니다. 반면에 HQS, STS, GAE 보존용액 처리는 대조구에 비하여 참두메부추 절화 수명에 유의한 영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본 실험 결과는 향후 자생 부추속 식물을 절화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기초 자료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감사합니다.